반갑습니다. 낚시입니다. 해가 떴습니다. 오늘 날짜 또 10월 9일 다시 한번 이야기해야 되겠네요. 10월 9일에 일요일 여섯물 삼치가 입질 있다 갑자기 뚝 끊겼어요. 죄송합니다. 풀치들이 입질 있다가 뚝 끊겼어요. 삼치가 좀 들어온 것 같아서요. 지금 바로 동료분하고 삼치 채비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물때도 좋고요. 여섯물에 지금 만조가 8시 11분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29분입니다. 그럼 바짝 1시간 반 정도 열심히 해서 삼치 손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는 S로드 92ml대, 그리고 릴은 4000번, 합사는 1.5에 쇼크리드 앞전에 8호가 잘렸어요. 오늘은 10호 한번 줘봤는데요. 10호 한 50cm 정도 줬습니다. 여가 많이 없어서 그래 처박지는 않을 것 같아서요. 쇼크리드를 조금 짧게 했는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한 마리 왔네. 3자 4자. 와, 이 볼링 수가 안 된다. 갈치들 오늘 배 때문에 오늘 안 된다. 와, 이래 많이 지나다니네. 현재 입질이 없는 상태입니다. 친구 한 마리 올렸고요. 옆에도 지금 던지고는 있는데 입질을 못 받고 있네요. 또 들어올 때 되면 또 확 들어오니까 뭐 계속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힘쓴다. 새끼 35짜리. 35짜리 한 수 있습니다. 35짜리 삼치입니다. 히트. <clears throat> 오, 사이즈 좀 된다 이거. 금방 올라오겠네. 아, 들어뽕 된다 이거. 뜰채. 와, 처방대.
크다 크다 크다.
들어뽕. 한 4자 되겠네. 이 작은 것 뜰채치가 어쩌려고.
34자 좀 되는 거 한 수 왔네요. 오, 빠질란다. 삼치 한 수 왔습니다. 옆에 삼치 많이 하시는데 올리지를 못하는데 다들. 잠수함 간다. 잠수함. 잠수함. 저 옆에 왼쪽 편에 잠수함 찍어야지. 저번에 못 찍었는데. 옆에 잡으셨다 사장님. 빨리 던지라.
보여라니까.
아, 쇼파에서 났는 것 같다. 아, 삼치 물었는데 터지붙다.
어디에?
틴셀.
방금
응.
밑에 있는데?
바늘이 터졌다고.
할 수 있다고.
히트. 와, 크다.
크나?
와, 씨, 빠졌다. 크던데.
바닥이었지?
아니, 한 중층 쪽에.
뒤가.
응.
그래.
한 요쯤에
맞지, 맞지?
여자가 끊겼거든.
멀리면 멀리 안 크라고. 그거 잡으면 밥 사는 거지, 밥 사는 거지.
몇 시까지 애가?
몇 시까지?
7시 57분인데. 9시 반까지?
어?
10시?
몇 시까지 하자.
알았다. 10시까지.
저기 들어가
아, 여기 분명 많을 낀데.
야, 씨, 만져. 그 상관없이 고기 문다며.
문다.
이게 뭐 그러지? <laughs> 고기 좀 먹이고.
아무도 모르니. 저 자리가 제일 좋은데.
몇 씨, 뭐로?
저 딱 방파제 딱 맞아보는 자리.
어디, 맞나?
저 사람인데, 저기.
앞에, 술 좋나?
저 좋다. 길목이다, 이거 저 완전.
아씨, 맞나? 맞나?
뭐 걸리는데.
올라탄 거 아이가 메탈.
그런 건가? 올라탔나?
뭐, 그냥 뭐 끌고 오는데.
뭐 끌고 오는 것 같다.
뭐 끌고 오는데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히트.
잡는데. 히트가.
히트, 히트.
아, 그래.
히트였습니다.
뭐 끌고 오는 것 같더라.
와.
내가, 고등어가.
아니다. 삼치, 삼치.
삼치가. 왜 희발이가 없노?
희발이가 없네, 희발이가 없어.
희발이 왜 희발이가 없노?
오씨, 로드.
와, 피 흘리는 거 봐. 와, 삼키네 완전히. 와, 이하가 완전 삼켰습니다. 와, 어떤지 보여드릴까요? 와, 완전히 입에 완전히 메탈을 완전 삼켰습니다. 42짜리 삼치 한 수 왔습니다. 아, 한 마리 잡았네. 요쪽으로 온나? 요쪽으로 온나? 내려온나?
이쪽 고개
진짜 보조 배터리 없지? 한 마리만 잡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갈매기 눈 가려야 된다. 와, <laughs> 이거 눈 가리고 빨리 살려줘야 된다. 오, 잠깐만요. 오씨. 어. <laughs> 빨리, 눈 가려야 된다, 눈. 오, 그래, 잠깐만. 와, 갈매기 지금. 오, 아, 잠깐만. 잡아야 된다. <laughs> 수건 덮어야 된다. 수건 덮어야 돼. 날개 끝을 닦아.
아, 나이 끝이가. 나이 끝이가.
오씨. 아, 빠있다. 나중에 결과는 영상 끝나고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1등 하면 안 되는데. 아, 안 온 것? 왔다. 폴링 바이트. 불꽃 캐스팅으로 또 한수 왔습니다. 별로 안 큰 것 같아. 한 4자 정도?
새끼는 준비해놔.
4자 정도 돼 보입니다.
뭔데? 도대체 아이가? 아, 그거.
삼치.
우리가 왜 힘이 없노?
오늘 다들 힘이 없다.
아, 작다. 작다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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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좀 쓰세요. 좀 쓰세요. 58.
38. 아, 왔다. 크다.
아, 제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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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빵아.
잿방어 1등 아이가.
제빵아 1등이다. 하나, 둘, 우치,
이야,
롱지그, 롱지그 답이었어.
역시 롱지그.
밥 사는 겁니다.
와,
와.
아, 한 30 정도 돼 보인다.
아, 사실 넘겠는데. 저쪽 어딨노?
야, 역시 롱지그 쓰는 이유가 있었네, 형님.
저보자. 카메라. <laughs>
아, 잘 나왔습니다. 야, 오늘 1등은 역시 맞네. 부시리 방은 달인님 아이가. 야, 잿방어는 진짜 솔직히 잡히기 힘든데, 여기서는. 잿방어는 잡기 힘들어. 방어로 1등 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